첫 번째는 뭐냐면 가던트 헬스라는 회사인데요. 액체 생검? 우리는 잘 모르겠어요. 액체 생검이라는 게 조직 검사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정교하고 뭐 이렇게 해서 뭐 자기한테 맞는 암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이라는데, 미국에 있는 가던트 헬스라는 회사의 액체 생검 방식이 국내에도 녹십자 지놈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들여와서 국내에 도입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어찌됐든 뭐 그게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보세요. 가던트 헬스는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고 현재 179불. 근데 최근 연도에 2019년인가요? 18년쯤에 상장했는데 주가 추이를 보면 50불도 안 하던 게 지금 179불까지 올라있죠. 10x 지노믹스라는 회사는 단일세포 sequencing 조직 단위에서 분석 가능한 이런 뭐 유전자 발현 정보를 뭐 해가지고 시각화해서 뭐 하는, 우리는 이해할 수도 없는, 도무지 이해할 수도 없는 뭐 그런 바이오 헬스케어 기업인데 10x 지노믹스라는 회사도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데 2019년쯤에 상장했고 50불이었던 주가가 현재 200불. 똑같네. 어쨌든 한 4배 가까이 상승했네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단일 계약 규모로 최고 규모라고 하는 것 같던데, 미국 바이오 기업과 코로나19 치료제 대량 생산 계약 체결을 했는데 결국 그게 뭐냐? 미국의 비어 바이오 테크놀로지라는 회사였습니다. 그 비어 바이오 테크놀로지라는 회사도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데 2019년쯤에 상장을 했고 18불이었던 주가가 현재 70불에 가까운, 네, 3배 이상 상승한 상태죠. 핑안 헬스케어 앤 테크놀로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핑안보험의 자회사 핑안 굿닥터도 2018년쯤에 상장했는데 50불이었던 50달러였던 홍콩 달러였던 주가가 지금 현재 147 홍콩 달러죠. 이만큼 상승했죠. 3배 이상 상승했죠. 중국 원격 의료 시장의 급성장으로 인해서. 그 핑안 보험의 블록체인 자회사인 원커넥트 파이낸셜 테크놀로지라는 회사도 얘는 작년쯤에 상장을 했는데 10불쯤에 상장했던 게 지금 현재 2배, 19.96불에 거래되고 있죠. 뉴욕 시장에서. 발품에서 손품으로 중국판 질로우입니다. 중국판 레드핀이죠. 그죠? 중국 최대 주거용 부동산 중개 플랫폼인 베이커 자오팡은 상장 이후 급성장하고 있다. 그래서 얘도 2020년쯤에 상장했는데 30불이었던 주가가 현재 67불. 그죠? 네, 엄청나게 주가 상승하고 있죠. 뭐뭐뭐 같지만 미국 부동산 원스톱 서비스 오픈도어. 그죠? 상장했죠. 얼마 전에. 10불도 안 되던 주가가 현재 35불이죠. 뭐뭐뭐 대박. 미 배달의 도어대시도 얼마 전에 상장했죠. 그죠? 상장 첫날 86% 상승했죠. 폭등했죠. 현재는 200불 가까운 주가를 기록하고 있죠.
대표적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버도 지금 현재 60불 정도 하고 있죠. 세일즈포스는 왜 30조 원의 슬랙을 인수하나? 그래서 30조 슬랙이라고 적어놨는데 세일즈포스닷컴이 슬랙 인수하죠. 그죠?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뉴욕 증시 상장하는 쿠팡의 가치는 55조 원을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지금 우리가 설을 보낸 사이에 가장 핫한 이슈였던 게 쿠팡이었죠. 그럼 얘네들의 공통점은 뭐냐? 이걸 왜 갑자기 보여줬냐? 바로 우리가 그때 얘기했던 다 이 기업들 뒤에는 누가 있어? 네, 손정의 회장이 있었다는 거죠. 네. 이번에 소프트뱅크가 얼마 전에 실적 발표를 했죠. 뭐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3조 2천억이는 3조 551억 엔, 그죠? 순이익이 32조 원의 순이익을 기록했죠. 삼성전자가 한 40조에서 50조 정도의 순이익을 기록한다고 치면 원래 일본 시장 시가총액 1등인 도요타를 제외하고는, 그죠? 도요타도 그 정도를 벌지 못했으니까 우리나라의 삼성전자가 엄청난 회사였는데 소프트뱅크 역시도 어마어마한 수익을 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냐? 아까 봤던 것처럼 도어대시, 우버, 가던트 헬스, 오픈도어, 슬랙, 핑안 굿닥터, 비어바이어 테크놀로지, 텐엑스 지노믹스, 원커넥트, 그 다음 밑에 있는 이 베이크랑 시어라는 회사까지 보시면 이거 저희가 10만 US 달러로 맞춰놨거든요. 그래서 억으로 읽으시면 되는데 도어대시에 6,800억 투자했는데 총 수익이 얼마예요? 투자 비용 6,800억에 총 수익은 8조 9,800억이에요. 13.2배를 벌었습니다. 도어대시에 투자해서. 우버는 1.5배 났고요. 가던트 헬스는 8.9배, 무려 9배, 3천억 투자했는데 2조 7천억을 벌었습니다. 오픈도어는 4,500억 투자했는데 1조 6천억을 벌었고요. 텐엑스 지노믹스는 고작 310억 투자했는데 3,380억 벌었습니다. 10배 가까운 수익을 올렸죠. 이게 소프트뱅크가 이번에 32조 엔의 순이익을 거둘 수 있을 만큼 높은 수익을 기록한 이유입니다. 이에 맞서는 ETF 153% 수익, ETF인데 153%예요. ARK 다음 타깃이 유전학 우주다. 그래서 최근에 난리 났었죠. 국내에서도 우주 관련 기업, 뭐 유전학 관련 기업들의 주가 막 폭등하고 그랬었죠. ARK 역시도 핑안 헬스케어에 투자했죠. 그리고 나녹스에도 투자해서 5개월 새 공모가가 370% 폭등해서 뭐 28% 오르고, 근데 다시 막 폭락하고 막 이러고 있죠. ARK가 사모으는 자율주행 트럭 파카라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얘도 갑자기 급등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국내 서학개미가 많이 투자했다는 유니티 소프트웨어, 메타버스죠. 가상세계에 대한 그 게임 툴 만드는 회사죠. 유니티 소프트웨어도 ARK에서 펀드로 담아놨죠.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 비중까지 늘려가지고 정말 투자의 귀재다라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유니티 소프트웨어를 국내에 있는 투자자들이 왜 이렇게 많이 샀나를 봤더니 ARK의 캐시우드가 샀다라고 해서 엄청나게 화제가 됐더라고요. 그죠? 전 개인적으로 반대지만, 이해가 안 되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ARK가 엄청난 수익률을 거두고 있다. ETF뿐만 아니라 ETF 분야에서 압도적이죠. 지금 엄청난 칭송을 받고 있죠, 이분이. 그래서 ARK가 내놓은 ETF 중에서 지금 ARKK가 혁신기업에 투자하는 테슬라 많이 담아놨던 ARK 이노베이션 ETF고, ARKW를 만들었고 ARKG를 만들었고 ARKQ까지 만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거의 대부분의 ETF들이 막 수익률이 보시면 1년은 짧게는 뭐 170%에서 5년 수익률이 1181% ETF인데, 그죠? ARKK도 986%, 그죠? ARKG는 707%, ARKQ는 602%. 이래서 그때 말씀드린 게 미국에 있는 기업에, 좋은 기업에 투자해놓고 ETF만 사놔도 나쁘지 않았었다고 계속 말씀드렸던 이유가, 지난 10년 동안 자꾸 동학개미 동학개미 하지 말고, 미국은 지난 10년 동안 상승한 데도 지금 더 상승하고 있는 국면이고, 한국은 지난 10년 동안 박스 뛰었다가 지금 그걸 뚫고 있는 상황이고, 일본이나 한국이나 거기에 좀 차이를 보이는 나라가 대만뿐이 없더라. 그래서 대만과 미국의 역학관계를 좀 이해해야 되고, 혁신기업에 돈이 몰리고 있다라는 사실도 이해해야 되는데, 위에 보시면 굳이 ARK가 아니었어도 TQQQ나 뭐 이런 것만 보더라도 미국 혁신기업들에 투자한 수익률은 어마무시하다라는 거죠. 굳이 ARK가 아니더라도. 저는 앞으로는 ARK 수익률 떨어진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ARK에서 무슨 펀드 ETF를 만들기 전에 다 소문이 나고 그 펀드에 담을 종목들을 미리 개인들이 눈치채서 다 담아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수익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이해되세요? 그냥 결국에는 테슬라를 많이 편입하고 혁신기업을 많이 담아놓은 ARK라는 ETF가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라는 정도로만 파악하시면 되는데, 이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예요. 결국 최종 승자는 누가 될 것이냐에 대한 문제지만, 아시아에서는 손정의가 있었고 미국에서는 캐시우드라는 사람이 있었던 것처럼, 이게 이분이 ARK 펀드를 이끄는 수장이죠. ETF를 만든. 결국 남들이 안 된다라고 할 때 저금리 상황에서 혁신기업, 그러니까 가치주가 아니라 혁신기업에 투자할 수 있는, 베팅할 수 있는 용기, 그러니까 이건 숫자로 계산할 수 없었다라는 거죠. 이분들이 투자한 기업들은 하나도 숫자가 뭔가를 증명시켜주는 기업들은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고 베팅할 수 있었던 능력. 그 다음 두 번째는 우리가 그때 얘기했던 것처럼 아까 앞서 본 비상장 기업이나 앞으로도 기술을 가지고 있는 하이퍼커넥트 같은 회사를 여러분이 알고 있었어요. 그럼 나 이 회사에 투자하고 싶다고. 근데 하이퍼커넥트에 투자할 수가 없어. 왜? 우리 돈을 받아주지 않잖아요. 그랬더니 최근에 우리 경제 트렌드 스터디 듣는 분들 중에서 뭐 무신사나 마켓컬리에 투자하면 어떠냐 뭐 이런 걸 질문하시는 분들 계셨던 것 같은데, 국내에 있는 그런 기업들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이건 제 관점이니까, 쿠팡이 미국 가서 상장한다고 치면 결국에는 손정의 회장이 쿠팡을 통해서 7배, 8배 가까운 수익률을 얻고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나오는 거라고요. exit하는 거라고요. 이미 비상장 기업에 지난 5년, 6년, 7년 전부터 쿠팡에 투자해 놨었잖아요.
그걸 회수하는 작업을 하는 거라고요. 이해되세요? 그걸 왜 이제 삽니까? 물론 쿠팡이 국내 모든 유통을 다 잡는다 라고 가정했을 때의 가치를 얼마나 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국내 유통시장의 총 합산이 뭐 100조 가까이 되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안 되거든요. 그러면 쿠팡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의 확장이 아마존처럼 될 수 있냐? 그것도 어렵다라고 봅니다. 그럼 아마존처럼 빅데이터나 클라우드 사업에 투자할 수 있냐? 그러기도 어렵다라고요. 아니면 컨텐츠에 투자할 만한 여력이 있냐? 그러기도 쉽지 않다고요. 그러니까 지금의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일단 뉴욕 시장에 상장해서 돈 땡겨다가 한국 시장에서 압도적 1등이 되겠다는 얘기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어찌됐든 그거 좋다라고 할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이미 그런 걸 알아보고 투자해 놨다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 그런 기업들의 valuation이 계산되고 이익이 계산될 때 이들은 exit를 한다고요. 나와버린다고요. 물론 100% exit 하지 않죠. 일부만 수익을 걷어가겠죠. 그런 것처럼 아시아에서는 손정의가 있었고 미국에서는 캐시우드라는 분이 있었다는 거죠. 이런 혁신 기업에 투자한 사람들이. 그래서 계속해서 이런 것들을 눈여겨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거 수익률로 저희가 한번 비교해 봤더니 압도적으로 당연히 ARK가 높죠. 그러나 소프트뱅크라는 회사에 투자했더라도 1년 수익률이 무려 81%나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세요? 앞으로 소프트뱅크가 투자해 놓은 기업들의 가치는, 비상장 기업들의 가치는 더 높아질 가능성도 있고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ARKK를 추종할 거냐, 아니면 ARK가 담을 만한 기업들을 막 난 미리 사놓고 있다, 뭐 말도 안 되는 막 혁신기업이라고 하면서, 그러다 보니 요즘에 개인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먼저 선행해서 막 투자하고 막 이러다가 그 회사가 실체도 없고 막 이래서 하락하고 뭐 이런 것들을 경험하시는데, 차라리 그런 걸 고를 능력이 없는 분들은 ARK의 ETF나 ARK도 최근에 돈이 너무 많이 몰려서 수익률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미국 반도체에 관련된 ETF 투자, 그때 항상 말씀드린 SOX 같은 거, SOXX 그런 거, 아니면 미국의 대표적인 나스닥에 투자하는 그런 거 투자해놔도 충분히 헤지 된다. 인플레이션 헤지 정도는. 내가 괜히 뭐 잘하려고 해봤자 더 잘하기가 쉽지 않다. 그죠? 이해되세요? 소프트뱅크도 마찬가지입니다. 혁신기업에 웬만한 우리는 듣도 보도 못하는 혁신기업들에 많이 투자해놨다 이미. 그리고 지금 그것들을 회수하는 구간에 접어들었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그만큼 이분들의 펀드나 수익률이 이렇게 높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그동안 주식시장이 이만큼 상승해 왔다라는 얘기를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앞으로도 상승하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얼마나 우리가 시장에 더 다가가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죠?